안녕하세요. 조선무당TV의 태을이에요. 2021년
도화살이 낀 띠.
도화살.
예.
2021년 돼서 이제 어떠한 새로운 도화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고, 뭔가 이제 내 인연이 물갈이가 좀 되는 거예요.
도화살이 활발히 움직이는 띠. 그렇죠.
도화살 자체가 사람이 많이 붙고 사람이 많이 꼬이라는 게 도화살이고, 또 인기하고도 관련이 있잖아요.
네.
도화살이. 근데 이 도화살이 솔로인 분들한테 적용이 되면 좋지만 <laughs> 가정이 있거나 뭐 유부녀, 유부남, 혹은 뭐 애인이 있는데, 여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있는데 새로운 인연이 또 들어오는 띠들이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 조금씩 틀려요. 제가 무조건 이거다는 아니고 다 개인차가 조금씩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생각을 하고 들으셔야 돼요.
네.
닭띠.
닭띠.
닭띠들도 나가는 삼재지만 어쨌든 도화 기운이 이성, 어쨌든 사람, 그런데 새로운 인연, 그런 게 많이 가리가 되고 바뀔 운이고, 그 다음 말띠.
말띠.
말띠도 그렇고, 말띠들도
그러니까 남녀 다 해당돼요. 말띠 남녀 다.
네, 근데 특히 남자들, 네, 내년에는.
남자들.
그리고 말띠들도 내년에 아마 새로운 인연이 많이 들어오라는 해예요. 그나마 운이 좀 있어서 내년에, 여태까지 말띠들이 올해까지 힘들었다고 하면 2021년에는 내가 내 운에, 운기의 흐름이 바뀌고 내 운의 문이 열리면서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고, 근데 가정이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본인이 사귈 사람은 사귀고 커트를 놓고 선을 그어야 될 사람은 중심을 잘 잡으시고 줏대 있게 선을 그으셔야 돼요. 무조건 뭐 막말로 개나 소나 다 막 나한테 붙는다고 해서 다 그거를 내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돼지띠.
아, 돼지띠.
돼지띠들은 뭐 말띠도 좀 그렇지만 돼지띠들도 워낙 또 그런 끼가 많아요. 어떠한 놀고 먹고 즐기고 이런 활량들의 끼가 돼지띠들도 있어서 내년엔 돼지띠도 그런 조짐이 보이고,
개띠.
개띠들도 특히 여자 개띠들,
아.
여자 개띠들은 굉장히 오지랖이 넓습니다. 그래서 이 오지랖이 상대방이 오해하면 관심이야, 호감이고.
음.
그러면 상대방은 또 거기에 빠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내 호응을 하고 내 마음을 표현하고 또 이렇게 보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남녀 간에는 또 눈이 맞고 정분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개띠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쥐띠.
아, 은근히 많네요.
네.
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5가지의 띠가 쥐띠까지 포함이에요.
음.
쥐띠도 내년에 운이 있어서 사람이 많이 꼬일 거예요, 아마. 근데 잘 걸러내셔야죠.
그러니까 솔직히 이런 운이 들어와도 본인 하기 나름이잖아요.
그럼요.
마음을 바로잡고 정신만 딱 차리면.
그럼요. 그럼요.
그쵸?
당연하죠, 그거야. 옛말에 뭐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내가 아무리 인간이 꼬여도 내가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 내가 선을 긋고 걸러내야 될 사람은 본인이 알아요, 벌써. 근데 자기도 뭔가 끌리니까 못 이기는 척하고 끌려가는 거야. 근데 그러다가는 개망신당하고 망신수에 구설수에 아무리 운이 있어도 1년 12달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들이 잘 컨택을 하셔서 걸러낼 사람은 걸러내시고, 그리고 판단이 안 서신다고 느끼시는 거는 저희 같은 무속인이나 이런 무당 선생님들한테 문의를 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저는 그게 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